에?
어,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Oh my god. 겁나 넓네.
나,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갑자기 나올 것 같아. 여기서, 여기. 여기 안 열려?
어, 안 가지는데?
Newspaper? Newspaper, newspaper. 확인하래.
음.
Oh no. We need. 아, 갑자기 오질 것 같은데, 이거. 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하나같이도 안, 하나같이도 안 열려.
그러면. 어! 아, 뭐 나올 것 같아. 아, 나한테 그, 아, 아! 그러지 마. 나한테. 어, 씨, 봤지 방금 했어?
어, 맞다. 뭐, 얼굴 같은 거 있던데.
어, 뭐야. Bathroom key.
열쇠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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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oh my god. 아니, 화장실이 왜 이래?
Oh my god. Oh my god. 아, 어, 제임스, come on, come on, 제임스, 제임스, 존.
화장실. 제임스는 누군데?
오빠.
내가 왜 제임스인데?
역할극, 역할극 몰라? 제임스, 제임스, come on, come on.
어, 어, 오케이.
Oh my god. 어, it's hunt. Oh my god, oh my god.
Key card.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제임스, 존, come on. 오케이? 아, 나 깜짝이야, 미친놈아.
<laughs> Wow.
왜, 왜, 왜?
가자, 가자. 그, 절로 가야지.
어디 갔는데, 오빠? 여기 아니야?
방향감각을 잃었구나. <laughs> 아니, 방향감각 진짜 잃었네요. <laughs>
<laughs> 화면이 돌아가고 어떻게 그대로 가다가.
어, 뭐야, 이거.
아, 바뀌었잖아, 바뀌었다. 이거 안 열리나? 아, 이거 가. 오빠 안 놀랐어?
음.
아, 겁나 놀랐는데, 방금. 어, shit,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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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어? 어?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니야. 어, 이거, 이거 뭐야? 아니야?
음.
아, what the fuck, hey. 나가고 싶어, hey, hey. 엄마.
어. 에너지 파워 공급이 필요한.
뭐야, 이거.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은데? 이제 개 무서워, 오빠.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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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어디 가는데? 어? 열세 번.
오케이, 됐다.
대박. 어, 어,
어, 절로 가는 건가?
어, 뭐 나올 것 같아.
막혔다.
왜, 왜, 왜 막혔어, 여기?
막혔, 몰라. 왜 열린 거야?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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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가야 돼?
아까 그, 나 출,
이거 아니야?
출구로 간 것 같아, 여기.
이거? 출구라며.
응, 출구다, 이거.
근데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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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출구 아닌 것 같아.
물론, 지하에서 나가는 출구.
아휴, 오빠, 나 무슨 어디로 가야 돼?
음,
야, 아, 진짜. 아, 그래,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야. 어? 이십사 번? 사십구 번? 아, 아, 제발.
왜, 왜, 왜?
합죽티 노. 칠십이 번? 안 열리는데?
그니까. 열리는 방이. 어, 이거 비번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 어, 뭐야. 아! Oh my god! 코드가 있었어. 사십구, 이십사, 칠십이 번 자는? 삼십일?
삼십일 있네.
뭔, 뭔, 뭔 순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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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봤어?
음, 참, 뭐?
오빠,
어?
방금 봤어?
뭐?
전등 나갔잖아.
응, 갑자기?
뭔 의미지? 뭐야, 왜 전등이 나가? 개무서운데, 오빠?
아, 뭐지?
아, 뭐야, 그림이 다 왜 그래? 아, 아,
근데 원래 처음부터 저 그림이었나?
아니, 아, 뭐, 어, 랜턴 하나씩 꺼낸다, 오빠.
뭐지? 괜찮나?
음,
맞나? 아니, 왜?
어,
그냥 앞뒤 숫자만 바꿔서 그러는 건가?
그런 건가? 뭐라?
뭐야, 아무것도 없구만.
나 문이 왜 닫혔어? 깜짝이야. 이거 막혔고. 갑자기 안 나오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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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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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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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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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음,
아, 제발.
또 이 방이야?
아, 제발, 가- 제발 갑툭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아, 제발. 아, 제 부탁이에요. 아, 왜?
아니, 그냥.
아, 제발 갑툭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부탁. 아, 제발. 제발 갑툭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아, 제발. 제발 부탁, 부탁이에요, 부탁. 어?
음, 반대로 가야 된다.
어디? 아, 아, Let's go, let's go. 제발 갑툭튀만, 제발. 아, 제발. 아, 아, 저거 이상한 그림 있어. 아, 제발. 아, 제발. 갑툭튀만. 아, 어, 어, 아, 제발. 어디였어?
어, 있다.
어?
어?
뭐야?
Red door.
Red door key pick up? Red door가 어디 있었지? 아, 아, 아. 여기 안 가와?
여기부터
아, 소리 못 들었나?
들었다.
아, 제발. Oh my god. Oh my god. 아, 갑툭튀 겁나 심해, 이거.
아, 근데 많긴 많다, 방이.
어? 어, Oh my god. 어,
어? 뭐야? 왜 만든 거야?
안 열려. 어, 이거 뭐야, 오빠?
어, 한, 저거 나가는 거 아니야?
뭐, 키 없지? 오빠 어디였어?
음, 네. 소주병 밖에 없다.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가.
<laughs> 내가 먼저 들어갈게. <laughs> 뭐야?
어?
뭐야?
아, you can get through래.
안 된대.
이거 뭐야, 이거는?
몰라? 그죠?
뭐지? 아하. 아, 내 가기 싫어. 아, 진심이가. 아니, 튀어, 이거.
어쩌죠?
아, my god.
맞아.
뭐 하는데?
그냥 피아노 쳐봤다.
씨. 아씨, 개무서워, 거울은. 어. 아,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어,
음, 이렇게 이 층으로 이어지구나.
no. 여기 안 들어가고?
어디?
여기.
바뀐데?
아, 맞네. 응?
에? 뭐 아무, 아, 또 키 필요하네.
어, 뭐야. 레벨 here? 뭐 어쩌고 좋아하는데?
뭔가 좀 많네.
이거 진짜, 갑툭튀만, 어머, 깜짝이야.
아,
갑툭튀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갑툭튀만.
아, 뭐, 호텔 알바생도 아니고.
오, 쉣. 아, 전등이 깜빡거리는 게 겁나 불안한데, 이거. 아, 약간 들어갔던 방이잖아.
언제?
근데 목매달고 죽은 방 아이가, 여기가.
아닌데?
딴 방이야?
응.
안 열리는데?
이제 거긴 일 층이었다, 이거.
아, 그렇네. 아, 제발. 아, 문 안 열려.
열리는데?
어?
뭔 소린데?
어디? 아니, 말고 이쪽 문 안 열린다고.
아, 나가, 가자. 잠깐만, 그걸로 못 가면 얻을 수 있는 게 없는데, 기다려봐. 뭐지? 뭐야, 어디야 되는데?
아, 어, 마가쯤에 그 레벨 있잖아. 레벨 껐잖아. 그 공기 같은 거.
어.
그거, 그 이제 밑에 통로를 지나갈 수 있는 거 아이가.
어...
그 레벨 했나, 우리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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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어,
아, 아니, 갑툭튀, 아, 내 피 달았다.
여기가.
여기 맞는 거 같은데 아닌 거 같다.
어? 어, 어, 어,
아니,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왜 놀란 건데.
어, 어. 어디요? 안 갈래. 일로 가자.
아, 근데 갈 수밖에 없다, 이건.
왜?
딱 봐도 뭔가 있다, 이거.
어,
<laughs> 가자.
아니, 내가 먼저인데.
응, 같이 가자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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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 심장은 이미 멈춰있다.
자, 가자. 어,
딱 봐도 저 칼 먹어야 될 것 같지 않나?
내가 들어가야 돼?
네가 좋아하는 마차테다, 이거.
아니야. 안 좋아해. 언제부터 내가 마테테를 좋아했다고. 같이 들어와줘, 여기. 빨리.
뭐야?
어?
에?
아무것도 아닌데?
어? 어? 레버?
오케이. 레버?
가자.
레버? 어떤 레버를 말하는 거지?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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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조절하는 방 아니가, 그 레버가.
그런 것 같다. 음, 뭐야, 저 글씨 써졌다.
어디로 가야 되는?
You can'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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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안 갈래. You can, it's,
넌 탈출할 수 없어.
fuck you, man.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fuck you, fuck you. 오케이, it's good, good, good. 그 레벨 방이 어디 있지?
좀 더 가야 된다.
이거 뭐. 아, 진짜.
여기, 여기.
뭐야. 어, 이렇게 하는 거네. 작동시키는 게 있나, 이게? 오빠?
아니, 없는 것 같아. 여기서 뭐, 가져야 돼, 가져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Come on, come on.
잠깐만. 뭐 보고 하나씩.
다 왔다, 이미.
그래?
Go, go, go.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거 돌리는 거야, 이거.
어.
그럼 이제 거의 통과할 수 있는 거야?
어, 됐다, 가자.
어, 어, 된 거야?
응.
나 약간 어깨에 경련 올 것 같아. 너무 무서워서.
갑자기 어깨에 경계를 왜 온대.
몰라. 어, 너무 긴장을 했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oh my god, 이렇게. 왜?
그냥 문이 자동으로 닫히길래.
아, 아, 제발. 제발 날 신이 날 돕고 있다면 갑자기 안 나올 거야. 그치? 아, 왜 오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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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데?
응, 방금 나왔다, 이거.
너 나온 거야? 근데 소리 지르는 거 듣고 그냥 빡 붙였는데, 오빠 뒤에 빡 붙이길래.
아까 마녀가 나왔다.
어, 위치.
이게 좁은데 굳이? 여긴 또 어디야?
안 열리는데? Oh, shit, the fuck. Oh, shit. 우리 그, 그 방에서 뉴스에 나왔던 그 방. 거의 다 왔다, 오빠, 우리 이제.
가자.
어!
뭐야, 이게 끝이야?
뭐야? 아, 나 무서워. 갑자기 뭐 튀어나올 것 같아. 물 좀 마실게.
다 마셨나?
응. 이거 어떻게 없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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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
그 마녀가 살인당한 건가?
어?
안 그렇나?
반대쪽이다.
뭔가 마녀가 살인당한 것 같은데.
어.
뛰어, 뛰어, 뛰어.
런, 런. 야, 뭐야. 이 소리 약간 위치 소리인데, 오빠?
뒤에 따라온다.
어, 위치 소리 아니가.
오, 위치 맞다.
안 돼! 어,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위치 개무서운데, 오빠? 래퍼대 하는 줄?
와, 진짜 위치네. <laughs> 헐, 개웃기네.
아니, 래퍼대 하는 줄. 개웃기네, 진짜. 어?
New stage. 와, 새로운 스테이지다.
그만. 그만하고 싶어.
<laughs> 오케이, let's go. 뭐야.
아, 제발, 제발. 뭐야. 어, 끝난 거야? 아, 갑자기 레포드가 가고 싶어지네.
안 끝났는데?
뭐?
우리 어떻게 탈출하지?
뭐야. 우리가 범인을 물린 거야?
그런 것 같은데.
바이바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가 범인 된다고? 음.